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의 파산 사태, 이는 휴대폰 뱅크런 사태로 최단기에 파산을 했고 향후 파장과 전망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이춘근 방송의 구독자가 아닌 분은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미국의 16위 은행인 실리콘밸리 은행이 고금리의 파고를 넘지 못하고 3월 10일 파산했습니다. 미국 은행 파산으로는 역대 두 번째 규모입니다. 캐나다와 중국, 인도, 이스라엘 등의 지점을 두고 전 세계 스타트업의 돈줄 역할을 해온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위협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은 미국에서 16번째로 큰 은행이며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은 미국 역사상 2008년 금융위기 다음으로 큰 규모의 은행 파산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은 주로 IT와 스타트업 기업과 노동자들이 고객으로 이용하는 금융기관으로 알려졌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은 저금리 시절 조금이라도 더 높은 수익을 위해서 장기 채권에 대규모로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금 경색에 처한 스타트업이 돈을 빼내면서 예금이 줄어들었고 예금 인출 요구에 응하기 위해서 손실을 감내하면서 채권을 팔다가 결국 파산을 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은 잠재되어 있던 고금리의 충격파가 미국을 진원지로 삼아 전 세계를 뒤흔들 수 있다는 경고장입니다. 고금리가 부동산 시장을 위축시키고 기업과 개인의 대출금 상환 압박을 가중시키는 수준을 넘어서 금융부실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장은 미국 밖 기업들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은 캐나다와 영국, 중국, 덴마크, 독일, 인도, 이스라엘, 스웨덴 등에도 진출해서 현지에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미 연준의 금리 인상이 실물 경제뿐만 아니라 금융 시스템에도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급속한 금리 인상으로 채권 값이 폭락한 탓에 3월 12일 미국 은행들이 보유한 채권의 평가 손실이 6,200억 달러 약 820조 원에 달했습니다. 미국 금융당국은 실리콘밸리 은행을 폐쇄한 지 이틀 만에 부실 우려가 제기된 미국 최대 암호화폐 전문은행인 시그니처 은행에 대해서도 폐쇄 조치를 내렸습니다. 부실은행들이 금융시장 전반에 미칠 악영향을 차단하려는 의도였습니다. 미국의 재무부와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 연방예금보험공사는 3월 10일 공동성명서를 내어서 뉴욕에 본사를 둔 시그니처 은행도 구조적 위험을 지닌 것으로 판단된다며 폐쇄 조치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암호화폐 산업 전문은행인 시그니처 은행은 지난해 말 기준 총자산이 1,400억 달러 약 146조 원, 예치금이 886달러에 달합니다. 시그니처 은행 자산도 실리콘밸리 은행처럼 연방예금보험공사가 넘겨받아 매각이나 예금 지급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미국 재무부 등은 시그니처 은행 예금주들은 모두 보호를 받을 것이라며 납세자들이 손실을 부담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예금에 대해서 1인당 25만 달러 약 3억 3천만 원까지 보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시그니처 은행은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한 3월 10일 15% 떨어진 것을 비롯해서 일주일간 주가가 34%나 폭락하며 제2의 실리콘밸리 은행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 곳입니다. 이 은행 폐쇄 조처는 3월 13일 금융시장 개장을 앞두고 또다시 대규모 예금 인출 사태가 재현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전격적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미국 재무부 고위 관계자는 예금 유출과 파급 효과를 제한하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무튼 미국 정부는 발빠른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재무부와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 연방예금보험공사는 3월 12일 곧바로 공동성명서를 통해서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의 고객이 예금한 돈은 전액 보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3월 10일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한 후 이틀 사이에 대책을 마련해서 아시아 증시 개장 전에 발표하며 시장의 불안감을 차단한 것입니다. 이와 별도로 연준은 새로운 기금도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금융사가 보유한 미국의 국채와 주택저당채권, 주택저당증권 즉 MBS 등을 담보로 이들 금융사에 1년간 자금을 대출해 주어서 뱅크런 즉 대규모 예금 인출이 발생해도 고객에게 예금을 원활하게 되돌려 줄 수 있게 했습니다. 특히 금융사가 보유한 채권의 현재 가치가 연준의 금리 인상으로 크게 하락한 가운데 현재 가치가 아닌 액면 가치를 기준으로 담보를 인정해주는 파격적인 조건도 내걸었습니다. 지난해 레고랜드 사태에 따른 회사채 시장 경색과 흥국생명의 영구채 콜옵션 연기 사태 등에서 보여줬던 우리나라 금융당국의 잇따른 정책 실기와는 완전히 대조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총자산 276조 원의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이 단 36시간 만에 초고속 파산해서 세계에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이 18억 달러 손실을 봤다는 공시를 내자마자 그 소식이 스마트폰 메신저를 통해서 실리콘밸리에 삽시간에 퍼졌고 예금자들이 스마트폰으로 돈을 인출하는 바람에 하루 만에 55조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결국 실리콘밸리 은행은 유동성 부족과 지급 불능 사태가 되어서 금융당국이 바로 다음날 폐쇄를 결정했습니다. 은행은 고객의 예금 인출에 대비해서 현금을 일정 비율 지급 준비금으로 보유를 합니다. 평소에는 그 정도 현금으로도 충분하지만은 신뢰 위기를 겪으면 불안해진 고객들이 한꺼번에 예금을 인출하려고 몰려드는 뱅크런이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멀쩡한 금융회사도 순식간에 파산 위기로 내몰립니다. 예금자들이 은행에 직접 가서 은행 영업시간에 돈을 인출해야 하는 시절에는 뱅크런도 며칠 또는 몇 주가 걸렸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금자들이 휴대폰으로 즉각 돈을 빼버리니 하루 만에 그 큰 은행이 망했습니다. 이를 조용한 뱅크런 또는 디지털 뱅크런이라고 부릅니다. 국내에서는 2011년 저축은행 사태 때 대규모 뱅크런을 경험했습니다. 부동산 PF 부실로 영업 정지를 당한 저축은행뿐만 아니라 다른 저축은행들까지 뱅크런이 발생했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도 뱅크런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세계 4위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보호 신청이 사람들의 불안감에 불을 붙이는 도화선이 되면서 불안해진 예금자들이 다른 금융회사에도 몰려가 예금을 대거 인출하는 뱅크런으로 대형 금융기관이 줄줄이 무너졌습니다.
휴대폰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소문이나 불안감이 빠른 속도로 확산하면서 휴대폰 뱅크런으로 은행이 망하는 것도 순식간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예금 보호장치가 무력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SVB 사태 같은 돌발 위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처지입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로 미분양 아파트가 급증하는 속에서 보험과 증권, 저축은행 등 제2금융권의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규모가 110조 원에 달합니다. 저축은행은 고위험 사업장 대출 비율이 30%나 됩니다. 정부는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가 촉발한 글로벌 금융 불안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하는 한편 국내발 위기 요소를 사전에 파악해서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발 금리 인상 여파로 살얼음판을 걷는 상황에서 언제라도 금융위기의 도화선에 불이 당겨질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만 이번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처럼 금융업 전체로의 위기로 번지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이 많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고객이 미국 테크 산업에 집중되어 있어 전반적 위기 전이는 제한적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금융 전문가들의 시각입니다. 모건 스탠리는 실리콘밸리 은행이 맞닥뜨린 현재의 압력은 매우 특이한 경우로 다른 은행들과 상관관계를 갖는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으로 많은 스타트업이 도산하면은 리스크는 금융권에 전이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대규모 실업 사태까지 발생하면은 미국의 경기 호황도 끝이 나고 글로벌 경제가 침체의 늪으로 깊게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는 금리 인상과 부동산 버블 붕괴로 인한 금융기관 파산으로 촉발되었습니다. 이번에도 고금리, 스타트업 자금 경색, 금융기관 부실이라는 시나리오가 현실화되지 말란 법도 없습니다. 추경호 경제부총리 등 경제금융수장들은 3월 12일 간담회를 열어서 SVB 사태가 국내에 미칠 영향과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로 인한 국내 금융시장의 타격이 제한적일 것이라고 평가하면서도 24시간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해서 신속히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바람직한 조치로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시기에 저금리의 훈풍을 타고 연명해온 좀비 기업들이 전체 기업의 40%에 달하는 데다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부실도 심각한 수준입니다. 금융당국은 국내 은행 중에서 실리콘밸리 은행에 위험 노출된 은행이 없어 시장 전반에 미칠 영향이 없다라고만 말하지 말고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금융 시스템 전반을 면밀히 점검해서 최악의 시나리오에도 대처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SVB 사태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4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코스닥도 소폭 오른 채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는 국내 금융시장 개장 전 미 정부가 실리콘밸리 은행에 대한 보호 조치를 발표한 소식이 전해진 영향으로 분석이 됩니다. 이번 사태가 오히려 미국의 긴축 완화의 계기가 될 것이란 기대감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실제 외환시장에서 3월 13일 미국의 긴축 강도 완화 가능성이 대두되면서 원달러 환율이 급락했습니다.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22.4원 내린 1301.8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이번 사태로 미국 연준의 고금리 정책이 변경될 수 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나라 금융당국은 이번 미국의 휴대폰 뱅크런 사태를 예의주의하면서 향후 효율적인 대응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